정재삼 풍수님에게 질문 제10호를 드립니다. 토정 이지함께서 소점한 곳에 수천석 부자가 났습니까? 정재삼 풍수께서는 토정 이지함 선생이 소점하고 부자 발복한 광산 김씨라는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그 설명에 보면은 사람의 눈으로 절대 찾을 수 없는 이 자리에 토정 선생은 자신의 고모부인 김윤충 선생을 이곳으로 이장하였습니다. 이장하고 얼마 되지 않아 면천시켜 내보냈던 노비들이 찾아와 땅을 사주고 재물을 가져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훗날 선생의 자손 중에 많은 부자가 나왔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족보에는 수만석 부자를 해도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나 진사만 해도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럼 부는 기록이 없으니 귀를 보겠습니다. 24세 윤충은 아들 둘을 두었는데 34살에 졸했습니다. 그런데 큰 아들은 손자대에서 없어 증손은 양자를 했습니다. 둘째 아들은 아들 3형제를 두었는데 이 집은 매우 번성을 했습니다. 이 중에 최고 벼슬이 어모장군입니다. 정삼품이거든요. 제가 말하는 귀족 이상, 소위 말해서 관찰사 이상이나 백석군 이상의 부를 저는 귀족이라고 하는데, 부는 여기 없으니까 모르고 귀는 잡은 그런 인물이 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고 이 제졸묵하는 게 누구냐면은 부부 다 생결연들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부부 다 언제 죽었는지를 모른다. 상당히 많지요. 예. 그 다음에 50세 전에 죽은 사람이 참 많습니다. 여기 본인이고 61세고 졸무 없고 34에 죽고 50에 죽고 46에 죽고, 여기 쭉 가면 26세, 46세, 39세, 42세, 49세 참 많지요. 천인지귀족풍수 박인호도 2000년대 초에 이 묘도를 확인했습니다. 종2품 이상이나 백석군 이상 부가 나는 귀족터는 없었습니다. 최고 벼슬이 정삼품이고 부는 알 수 없습니다. 저는 명당이 아닙니다. 고성까지 부부 합계 74명 중 만 50세 전에 죽음이 10명, 부부 모두 생절이 불명한 게 15상, 한 사람의 생존 불명이 16명입니다. 생존이 불분명하다는 것은 그만큼 삶이 어려웠다는 것입니다. 부부 모두 생존을 알 수 있는 경우는 6명뿐입니다. 부자가 났다고요? 증손까지 14명인데 증손 2명만 벼슬을 하지 않고 12명이 벼슬을 했는데 과연 수백석 수천석 부자가 말단 벼슬을 하고 있었을까요? 노비들이 재물을 준들 수백석 수천석을 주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따라서 부자가 아니고 그냥 먹고 살 정도였다고 봅니다. 수백 년 전 토정 이지함도 부귀를 구분했는데 정재삼 선생께서는 부귀의 구분을 하지 않으시고 그 발복의 크기도 설명하지 않으며 몇 대까지 발복하는가라고 질문해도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몰라서 답변하지 않으십니까?